한 해 뱀 물림 사고로 인한 구급 출동만 약 800여 건. 특히 가을철 겨울잠을 앞둔 뱀은 공격성이 높아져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뱀 물림 사고 예방법과 대처법에 대해 알아봅니다. 뱀이 서식할 수 있는 풀숲은 피하고 긴 옷과 발목을 덮는 등산화, 장갑 등 보호 장비를 착용합니다. 뱀 발견 시 잡으려 하거나 자극하지 말고 즉시 자리를 피하세요. 만약 뱀에 물렸다면 물린 장소에서 즉시 벗어나 119에 신고하세요. 손이나 팔을 물렸다면 상처 부위가 붓기 전에 반지, 팔찌, 시계 등을 빼고 물린 부위를 깨끗한 물로 씻어냅니다. 물린 부위 약 5에서 10cm 윗부분을 손수건이나 붕대로 묶어줍니다. 독이 퍼지지 않도록 움직이지 말고 안정을 취하며 구조를 기다립니다. 뱀 물린 사고는 예방과 대처가 중요합니다.